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의지하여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인애하신 아버지여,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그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나와 간구하오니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우리의 연약한 육신의 질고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아픔과 삶의 문제와 무게를 하나님 아시오니 주님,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하늘의 복을 내리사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과 같으니 어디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들의 삶을 주장하사 오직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밖은 폭풍과 태풍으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을 어둡게 하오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마음에 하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맡기어 주님 주시는 소망을 얻고 새 힘을 얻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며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아니한 줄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그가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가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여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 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먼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있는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다와 그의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삼십칠 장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진행되어지다가 갑작스럽게 유다의 이야기가 뜬금없이 등장하는 것은 그 문맥과 이야기의 흐름에 맞지 않습니다. 삼십칠 장에서 요셉이 팔려가고 삼십구 장에서 팔려간 요셉에게 요셉이 당하는 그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런데 이 삼십팔 장 그 사이에 뜬금없이 유다의 가정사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창세기를 기록한 모세는 왜 삼십팔 장에 유다의 이야기를 싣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도 교훈적인 거라 또는 칭찬받을 만한 이야기도 아니고 부끄러운 이야기를 이 사이에 싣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그 첫 번째는 바로 요셉과 대비되는 요셉의 형들의 삶을 대조해서 보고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요셉의 형들 가운데 그래도 책임감 있고 또 요셉의 죽을 그 위기를 모면하게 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유다가 이 정도로 망가졌다면 다른 이들이야 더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만 사라지면 그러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져만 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 것은 사람이나 상황 때문이 아닙니다. 따라서 그 사람이 바뀌고 상황이 변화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것입니다. 유다는 형제를 떠나 아둘람으로 내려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을 아내로 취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은 분명히 가나안 땅의 여인을 아내로 취하지 말라고 하였지만 유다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또한 이전 디나의 사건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세상과의 무분별한 교류는 잘못 오히려 그 공동체에 큰 어려움, 큰 불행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유다는 가나안 여인과 혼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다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식 셋을 낳습니다. 그런데 첫째 엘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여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자 유다는 둘째 오난에게 형의 아내인 다말에게 들어가 형의 씨를 이어가게 합니다. 그런데 이 오난 역시 자신의 씨를 형에게 주지 않으려고 하였다가 그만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다 유다는 마지막 아들 셀라 역시 죽을 것을 두려워하여 다말을 처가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즉 자기의 자식들이 죽은 것이 다말 때문이라고 유다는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말을 멀리하면 그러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유다와 그리고 유다의 자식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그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악을 행하는 오난이나 또 엘이나 오난이나 며느리를 속이는 유다 역시 모두 동일하게 악을 행합니다. 야곱의 다른 아들들 역시 다를 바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요셉이 이들과 함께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평안의 삶, 복된 삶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가장 복된 삶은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다말을 까마득히 잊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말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유다가 그 아내를 잊고 딤나로 올라온다는 소식을 들은 다말은 창녀로 변장하여 유다에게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유다는 변장한 다말에게 속아 화대 대신 자신의 담보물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세 달 후 다말이 임신하였다는 소식을 듣자 유다는 위선적이게도 유다에게 자기 아들을 주지 않으려고 친정으로 돌려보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는 다말을 화형에 처하라고 합니다. 그러자 다말이 내놓은 그 담보물을 보고서야 자신의 어리석음과 죄를 깨닫게 됩니다. 물론 당시에는 이 형사 취수제라고 하는 그 계대를 이어가는 이 법이 당시의 고대 법에는 존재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자기의 시아버지를 취하는 이 다말의 행위는 결코 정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를 잇기 위해서 스스로 그 수치와 오해를 자초한 다말의 용기는 의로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역시 이 다말의 행한 일에 대하여 옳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유다와 다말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그 두 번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행한 대로 되갚아 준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리고 그리고 아버지를 속인 그 아들들의 죄가 그저 묻혀지는 듯 했습니다. 그저 그냥 잊혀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행한 것을 지켜보시고 알고 계시어서 그래서 그들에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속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합니다. 또한 유다의 아들들은, 야곱의 아들들은 그의 아버지 야곱을 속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유다 역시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가 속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과응보의 원리, 그 섭리를 적용하여 그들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결코 잊혀져 가거나 묻혀져 가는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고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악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좀 하나님 눈 감아 주시지, 그냥 좀 덮고 넘어가시지, 누가 문제하는 사람도 없는데 꼭 그렇게까지 일일이 찾아내어서 그렇게 하나님 인과응보로 갚으셔야만 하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선한 말을 해야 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선한 행위를 해야만 합니다. 또한 상대의 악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악을 선으로 갚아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켜보십니다. 그리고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다말은 유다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리고 베레스는 다윗 왕의 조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태어나는 장면이 참으로 독특합니다. 원래는 첫째인 세라가 먼저 머리가 아닌 손을 내밀게 됩니다. 그러자 산파는 그의 손에 홍색 실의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그 손을 집어넣고 동생인 베레스가 먼저 그 머리를 밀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세라가 첫째이나 역사 속에서 보면 항상 동생인 베레스가 먼저 언급되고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유다 가정의 이야기가 등장하는 그 세 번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타락한 유다의 가정 가운데 이방 여인을 통해서도 언약의 계보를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보게 하고 있습니다. 즉, 비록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그 야곱의 아들들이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상황에서조차 하나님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제 유다의 자손이 끊어지는 듯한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통해서 또 말씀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 유다로 하여금 그 자손을 이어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섭리와 이 언약을 성취하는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생각과도 달리 일하셨고, 그리고 베레스와 세라에서처럼 하나님은 제도와 관습을 뛰어넘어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결코 그 무엇에도 제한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각이나 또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원리나 또는 사람들의 그 방식에 제한받지 않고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전해주게 하십니다. 즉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조상의 역사, 그들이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하나의 민족을 이루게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들의 조상은 오히려 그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여 멸망당하에 마땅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과의 언약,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기억하사 그들로 하여금 자손을 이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민족을 이루게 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는 것, 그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을 떠난 삶은 결코 우리에게 그 어떤 행복도 평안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가져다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 역시 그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또 우리에게 겹겹이 찾아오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도저히 우리의 미래를 내다볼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미래는 그러한 외적인 환경이나 사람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에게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다와 그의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던 요셉과 달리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행동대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할 수 있다 생각하였던 유다와 야곱의 아들들, 그들의 인생을 통해서 그러한 인생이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뜻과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로 깨닫고 확신케 하사 결코 우리의 입에서 악한 말을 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행위 가운데 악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우리로 깨닫게 하사 선을 행함에 결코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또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로 알게 하신 하나님, 결코 사람이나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미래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음을 우리로 확신케 하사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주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또 우리에게 찾아온 경제적인 어려움, 육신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도저히 내일을 기대할 수 없고 내다볼 수 없는 우리들의 불쌍한 인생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니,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참된 쉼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떠난 삶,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삶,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행복할 수 없습니다. 유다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 앞에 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 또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결코 우리의 행위는 잊혀져 가거나 묻혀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어 우리의 삶에 하나님 선은 선으로 또 악은 악으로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할 수만 있으면, 아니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선을 말하고 행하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십니다. 약속의 말씀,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고삼 자녀, 또 군에 있는 자녀, 해외에 있는 자녀, 또 목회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태풍이 지금 우리 한반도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큰 피해 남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십구의 종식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이 새벽 비바람이 치는 가운데